안녕하세요. 스피드뉴스의 코봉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둔화됨에 따라 호주 연방정부는 긍정적인 정책 두 가지를 발표했는데요. 그 첫 번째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워킹홀리데이 관광비자 신청 수수료 환불 또는 면제. 호주 정부가 코로나십구 영향을 크게 받은 워킹홀리데이 비자, 방문비자 소지자, 예비 배우자, 숙련기술 이민자, 계절 및 태평양 프로그램 근로자들의 비자 신청 수수료를 환불하거나 면제해 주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호주 관광 산업을 지속적으로 활성화하고 호주가 임시비자 소지자들의 매력적인 방문지로 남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입장인 건데요. 이에 따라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사이에 비자가 만료됐거나 만료될 예정인 해외 방문 비자 소지자들은 신규 비자 신청 시 비자 수수료가 면제됩니다. 또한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받은 후 호주에 들어올 수 없었거나 코로나십구로 인해 호주를 일찍 떠난 경우라면 이들이 호주로 돌아올 때 비자 신청 수수료가 면제됩니다. 만약 나이 제한 규정으로 인해 호주로 돌아올 수 없는 워킹홀리데이 비자 신청자라면 비자 신청 수수료 환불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코로나십구로 인한 입국 금지 조치의 영향을 받은 임시기술 비자 소지자에게도 비자 신청 수수료 면제 혜택이 주어질 예정입니다. 또한 계절 근로자 프로그램과 태평양 노동제도 비자 소지자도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 이전에 비자를 발급받은 후 코로나십구로 인해 호주에 입국할 수 없었다면 역시 비자 신청 수수료를 환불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모리슨 호주 총리, 한국 포함 일부 국가와 여행 재개 논의 중. 스콧 모리슨 연방 총리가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둔화됨에 따라 한국, 일본, 싱가폴, 남태평양 국가들과 여행 재개 문제를 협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해 지난 삼월부터 국경을 닫고 외국인 입국을 제한해온 호주는 최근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해 일부 국가에 한해 조심스럽게 국경 재개방 문제를 협의 중에 있다고 합니다. 협의 대상국들은 코로나십구 감염을 성공적으로 억제하고 있는 국가들인데요. 모리슨 총리는 한국, 일본, 일부 태평양 국가들과 통화를 했다고 밝히며 마리스 페인 외무장관이 이번 주 싱가포르에서 여행 재개에 대한 회담도 진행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뉴질랜드인들은 지난 금요일부터 뉴사우스웨일스, 캔버라, 노던 테리토리에 자가격리 없이 자유롭게 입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호주의 코로나 상황이 점점 나아지면서 규제 정책 완화와 코로나 영향을 받은 사람들의 지원 정책이 함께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긍정적인 정책이 유지될 수 있도록 정부가 철저한 관리와 경계를 늦추지 말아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